전 제가 계획한 모든 일을 전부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 인생 최고의 선택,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어내겠다고 그렇게 좌표를 찍잖아요? 그럼 우리의 잠재의식 안에 내가 완성해야 할 최종 목표 지점이 찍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통해 이동해야 할 좌표를 찍고 차를 몰듯이 내가 어떤 것을 해내야겠다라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나의 잠재의식 안에 내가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할 지점을 찍어 놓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목표 지점이 설정되는 순간 내비게이션이 현재 위치에서 그 지점까지의 최적의 거리를 안내해 주듯이 우리의 잠재의식에서도 지금 현재 나의 위치에서 어떻게 그 목표 지점까지 이동해야 하는지 길을 제시해 주게 되어요. 순간적으로 유레카를 외치며 야, 이것을 해야겠다, 이런 직감적으로 느끼는 것들이 실은 잠재의식에서 그 길을 걸어야만 한다라고 나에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현재의식에서는 잠재의식이 보내오는 그 신호를 적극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현재의식에선 지금 나의 현재 위치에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나의 현재의 상황을 더 살피게 되고 위험 리스크를 판단하면서 그곳으로 이동했을 때 내가 감수해야 할 위험 요소를 그렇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또는 눈 딱 감고 무언가에 도전했는데 그 도전이 실패로 끝나버리게 되면서 괜한 선택을 했다며 자책하고 후회하기도 하죠. 자, 그런데요. 지금 나의 현재 상황에서 볼 땐 그러한 선택들이 정말 위험해 보이고 가면 안 될 요소로 판단되기도 하지만 내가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무언가라는 것이죠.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따라 이동할 때도 때론 차가 막힐 수도 있고 때론 갑작스레 사고를 맞이하여 잠시 정차될 수도 있어요. 또는 내비게이션의 오류로 이상한 길로 들어설 때도 있겠죠. 만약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 때 우리가 만약 다시 움직이는 것을 포기하고 그곳에서 좌절해버리며 욕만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 내가 목표로 해서 좌표를 찍어놓은 그 지점까지 도달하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움직이는 것을 포기해버리는 순간 그 어떤 풍경도 변화되지 않기 때문이죠. 막다른 길을 보면서 그저 욕만 하고 있다면 내 눈앞에 보이는 풍경은 계속해서 막다른 길일 뿐입니다. 그런데 위치를 재탐색해서 다시 그곳으로 향하는 길을 찾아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점점 내가 처음 찍어놓은 그 목표 지점에 점점 가까워지게 될 거예요. 심지어 그 목표 지점에 완전히 도달했음에도 그곳을 못 찾는 경우도 있어요. 주변만 뱅뱅 돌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뱅뱅 돌고 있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그 목표를 찾아내고자 움직인다면 결국 우린 그 지점을 찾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한 뒤 내가 그 지점에 도달한 뒤에 해내고자 했던 그 무언가를 적극 누리게 되어요. 마찬가지예요. 잠재의식에 찍어놓은 그 좌표대로 나의 현재의식이 계속해서 움직여 주어야 해요. 안주한다라고 하죠. 안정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 말의 이면엔 지금 내가 정차해 있는 이곳에서 뿌리를 내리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럼 내비게이션의 좌표 지점을 다시 내가 있는 지점으로 찍어놔야겠죠. 아예 내비게이션을 꺼버려도 좋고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나의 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막다른 길에 처해도 되고요. 잠시 정차가 돼도 좋아요. 그리고 접촉사고가 일어나도 됩니다. 도로 위에선 모든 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그것을 인정하고 계속 내가 가고자 하는 그 목표 지점을 향해 엑셀을 밟으면 됩니다. 잠재의식이 인도하는 그 길을 향해 나의 현재의식이 계속해서 나아가기만 한다면 반드시 여러분이 목표했던 그 이상적인 지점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길 주저하지 마세요. 도로 위에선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하는 순간도 필요한 법입니다. 그리고 그죠? 다시 엑셀을 밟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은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나의 현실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 생각이란 내가 바라는 그 무언가를 아주 간절히 원하는 감정을 유발해내면서 끌어당김의 법칙은 서서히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간절함이라는 감정이 내게 느껴지는 순간 이 뇌과학적으로 본다면 그것이 진짜 일어난 현실이라고 뇌에서는 그렇게 판단하고 믿게 된다라고 해요. 그렇게 뇌는 그에 대한 반응으로 간절함을 느낄 만한 호르몬을 또 지속 분비하게 되는 겁니다. 생각이 물질을 창조해내는 첫 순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감정 체계는 다시 각 차원의 세계에 전달되게 되어요. 이 차원의 세계로 전해지길 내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그 상황이 100% 이루어진 장면으로 해석이 되어 나의 머릿속에 각인되게 되고, 또 그 2차원의 세계에서 피어낸 그 이미지 한 장이 5차원의 세계로 이어지길 또 그 세계에 각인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2차원의 세계에서 그려진 그 이미지 한 장의 모습을 100% 이루어내는 과거, 현재, 미래의 인과관계들을 또 그렇게 찾아내게 돼요. 즉, 현재의 내 상황에서 내가 바라는 그것을 이루어내는 아주 최적화된 길을 찾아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5차원의 세계는 가능성으로 모인 차원의 세계니까요. 그리고 이 또한 뇌과학으로 본다면 우리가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게 되면 우리의 잠재의식에선 그 목표를 아주 효과적으로 이루어낼 계획들을 이미 다 도출해낸 상태가 된다라고 합니다. 다만 현재의식에서 바로 그것을 인식하지 못할 뿐이지 실제로 여행이라든지 낯선 동네를 걷는다든지 이런 행위를 통해 이 잠재의식을 담당하는 우뇌가 활성화되는 순간과 우리가 마주하게 되면 불현듯 그 목표를 달성해낼 빅아이디어가 떠오르며 유레카를 외치는 경험을 여러분도 최소한 한 번 이상은 해보셨을 거예요. 저는 이 가능성의 세계를 인식하고 난 이후부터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루어낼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떤 모습에서든지 더 행복할 수 있을 것이란 이런 확신도 얻게 되었고요. 제가 지금 두서없이 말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을 이 영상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공개하는 것은 여러분에게도 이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꿈꿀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게다가 여러분이 이 가능성을 인지하여 지금보다도 더 행복한 삶이 되실 수 있길 정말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의 메시지를 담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저는 이 가능성을 깨닫게 된 이후에 한 가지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고차원으로 갈수록 더 전지전능한 차원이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건 저의 큰 착각이었습니다. 모든 차원은 평등하게 이루어져 있었고 평등하게 나라는 존재를 사랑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더 낮은 차원이라고 하더라도 그 가치가 덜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저의 모든 가치관이 통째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3차원을 이루는 면의 세계, 그리고 그 2차원의 세계를 이루고 있는 선의 세계, 그리고 그 1차원의 세계를 이루고 있는 점의 세계, 그리고 0차원의 세계. 만약 이 0차원의 세계에 존재하는 이가 스스로를 자각할 수 있다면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점이 곧 세계인 세계, 그리고 세계가 곧 점인 세계. 나는 세계이다. 그리고 세계는 나다. 하나는 전체, 전체는 하나. 그리고 각 차원은 모두 영혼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아주 평등하게 소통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0차원의 세계부터 5차원의 세계에 이르기까지 모두 나라는 영혼을 통해 평등하게 소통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감정이라는 매개체를 활용해서 말입니다. 흔히 카르마라고 하죠. 내가 준 만큼 그대로 돌려받는다라고 하는 이 카르마의 원리가 뜻하는 건 바로 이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종교를 믿어라, 제3자를 믿어라 라고 말하려는 게 아니에요. 모든 가능성을 품은 5차원적인 존재도 바로 여러분입니다. 0차원의 세계에 존재하는 이 하나는 전체, 전체는 하나라는 이 문장을 완성하는 신과 같은 존재가 바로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각각 개개인은 각 세계의 주인이자 이 우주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자 한다면 무엇이든 다 이룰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만큼 강력하고도 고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자, 두서없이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앞으로 이 메시지에 대해서 더 차근차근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최소한 여러분의 존엄성 정도는 눈치채고 가실 수 있길 바라면서 변화의 1차 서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는 세계는 공간으로 이루어진 3차원의 세계죠. 거기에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의 흐름이 이어진다면 3차원의 공간에 1차원의 직선이라는 흐름이 더해진, 그러니까 4차원의 세계가 될 겁니다. 그리고 4차원보다 한 차원 더 높은 5차원의 세계는 내 선택으로 이어진 과거, 현재, 미래와 더불어 내가 선택하지 못한 또는 내가 앞으로 선택해야 할 그 무한한 가능성까지 함께 이어진 차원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존재하는 이, 그러니까 5차원 세계에 존재하는 고차원적 존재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기에 계속해서 내가 나의 바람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말이죠. 마치 영화 인터스텔라 후반부 장면에서 주인공 쿠퍼가 벽장 너머의 차원에서 어린 딸 머피에게 모스부호로 자신의 메시지를 그렇게 전해주던 그 장면처럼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전 영상에서 한 차례 메시지를 전한 내용이죠. 그리고 가장 핵심이죠. 저는 사이비 종교를 믿어라, 제3자를 믿어라 라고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5차원 세계에 존재하는 그 고차원적 존재도 그리고 2차원, 1차원, 마지막 0차원의 세계, 그러니까 점으로 이루어진 세계이자 하나는 전체, 전체는 하나라는 이 말을 완성시키는 마치 신과 같은 존재로 인식될 만한 그 0차원에 존재하는 이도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각 개개인은 한 분 한 분 모두가 고귀한 존재이시고 여러분이 변화를 원한다면 기꺼이 그 어떤 모습이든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전 영상의 메시지를 한 차례 정리해드리는 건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0차원부터 5차원까지 각각의 세계는 우리의 영혼이라는 매개체로 이어져 있고 어떤 게 더 우월하다 뭐 이런 거 없이 모두가 평등하게 이어져 있으며 우리의 감정이라는 매개체로 서로서로 소통하게 됩니다. 이걸 가리켜 흔히 카르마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떤 누군가는 이 카르마의 원리를 이용해서 아주 거대한 부를 이루기도 한다는 거예요. 스노우폭스의 김승호 회장님은 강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아무리 사업할 것이 없어도 누군가에게 해를 가하는 사업 모델은 절대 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누군가의 불편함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사업 모델만을 구상했고 결과적으로 지금은 수천억대 자산가가 되어 또 다른 사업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일로 계속해서 이 세계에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김승호 회장님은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강연을 하러 오는 것 자체만 놓고 본다면 오히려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손해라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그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그런 선행을 베풀고자 하는 걸까요? 돈을 벌 만큼 벌어서? 아니면 시간이 남아 돌아서? 아니면 자신의 명예나 권위를 위해서?
물론 진짜 어떤 마음에서 계속 그런 선택을 이어나가는 것인지 저는 김승호 회장님이 아니기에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알 수 있는 건 김승호 회장님은 이 한 가지 원리를 알고 계신 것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영향력을 베풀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강연에서도 직접 언급하시기도 하셨고요. 자, 저는 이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아, 극소수 성공인들은 이렇게 성공을 끌어당기는 것이구나. 아니, 이렇게 된다면 이 우주의 작동 원리에 의거해서 성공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 확신을 조금만 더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본다면, 여러분 또한 이 법칙을 활용한다면 여러분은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왜냐면 이 법칙은 극소수의 성공인들, 그들이 아주 특별해서 이 우주가 특별한 혜택을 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누구나 이 원리를 알게 되면 이 우주는 지극히 당연하게도 이 혜택을 그 사람에게 제공할 것이니 말입니다. 자, 한 번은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운이 좋아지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하기도 하고, 특히 제가 이 우주의 작동 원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귀인 한 명이 이 원리를 제게 소개하면서 설명해 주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제가 그 귀인을 만나게 된 그 시기는 당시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있던 시기였어요. 자, 그 시기를 떠올려 보면 굉장히 답답했죠. 특히 여름에 굉장히 답답했잖아요. 게다가 출근길에 지옥철 안에서 마스크까지 쓰고 있던 상황을 생각해보면 지금도 눈살이 찌푸려지기도 합니다. 자, 근데 그때 그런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모두가 마스크를 집어 던지고 시원하게 숨쉬며 호흡하는 모습, 그리고 그들이 짓고 있는 미소를 적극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그럼 굉장히 신기한 경험을 여러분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런 상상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 방법을 이미 직접 실행해 본 사람이 분명 있을 텐데 아마 다들 적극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이 부분은 기독교에선 축복 기도라 하여 한 나라를 위해 기도하기도 하고 특정 대상을 놓고 또 축복 기도를 하기도 하면서 이 법칙을 적극 실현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 축복 기도에 그러니까 누군가 잘 될 수 있는 모습을 간절한 마음으로 바래주고 바래줄수록 여러분이 성공을 끌어당길 수 있는 확률을 기하급수적으로 올릴 수 있게 될 거예요. 게다가 그 축복 기도가 한 집단에, 한 나라에, 이 세계에 더 넓은 영역으로 긍정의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면 그 파급력은 배로 커지게 되며 또다시 나에게 그만한 행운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바로 카르마의 원리로 인해 여러분은 그만한 행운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걸 앞서 설명한 차원의 이야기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앞서 코로나 시기에 마스크를 벗어던지고 미소 짓는 전 세계인들을 상상하는 그 상황을 놓고 아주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마스크를 벗어던지는 그 상황, 모두가 갑갑해하고 코로나라는 시기로 전 세계가 신음하고 있던 그 시기에 마스크를 벗어던지는 그 장면을 상상하는 것은 코로나19가 종식됨을 기원하는 것을 넘어 모두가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는 긍정의 상황이 이 세계로 끌어당겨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일 겁니다. 그리고 내가 간절히 바란 이 장면은 자, 하나의 이미지로 나의 2차원의 세계의 이미지의 형태로 각인되게 될 겁니다. 면의 세계인 2차원의 세계로 내가 그린 그 이미지가 저장되게 되면서 또 각 차원은 이 긍정의 이미지에서 느껴지는 행복한 감정을 평등하게 공유하게 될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내가 그린 그 행복한 이미지 한 장을 각 차원의 모습에 맞는 그 모습대로 공유되게 되는 거예요. 즉, 그 2차원의 이미지가 0차원인 점의 세계부터 5차원인 가능성의 세계까지 각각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0차원의 세계는 하나는 전체, 전체는 하나라는 이 문장을 완성시킬 만한 마치 신과 같은 세계이자 존재라고 했죠. 그럼 0차원의 세계에 존재하는 이는 이렇게 생각하게 될 거예요. 전체인 나를 생각해주는 여러분이라는 존재에게 감사함을 느끼게 되면서 또 여러분에게 딱 그 정도의 감사함을 느낄 만한 상황을 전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0차원의 세계에 모인 각 개개인의 존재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든 저, 우리 모두가 0차원의 세계에선 전체라는 하나의 존재로 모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점 자체가 세계인 그 차원의 세계니까요. 그리고 0차원의 존재가 감사함을 느낀다는 이야기는 예를 들어서 그 전체라는 존재와 하나라는 여러분의 개인이 카르마의 고리를 형성하게 되면서 전체와 여러분이라는 각 개인은 그렇게 이어지게 되어요. 그리고 또다시 평등하게 그 감각은 5차원의 가능성의 세계로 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능성의 차원으로 이어진 그 카르마의 고리는 인연이라는 고리를 형성하게 되면서 뜻하지 않게 여러분이 필요한 무언가를 제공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되고, 또 우연한 계기로 인해 또 어떠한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나에게 그렇게 이 세계 전체라는 이 세계가 나에게 가져다 주게 됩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해되시나요? 좀 말이 되게 어려웠죠? 자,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이번 영상을 몇 차례 한번 돌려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 원리를 제가 여러분에게 선뜻 제공할 수 있을까? 사실 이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전한 이 가능성을 여러분이 오인해서 마치 여러분만 신의 존재이고 다른 사람들은 나를 떠받들어야 하는 존재, 이런 인식이 여러분 안에 각인되게 되면 이게 자칫 사이비 종교로 변화되어 이 세상에 안 좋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는 아주 조심스러운 법칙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에 대한 카르마는 또다시 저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것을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이 영상을 제작하기까지 꽤 많은 고민을 했던 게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우주의 작동 원리를 깨달아서 이 세상을 더 이롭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길 바래요. 여러분이 이 이론을 정확하게 깨닫게 된다면 여러분은 딱 두 가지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딱 두 가지의 느낌, 감정, 생각이 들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저절로 겸손해지게 될 거예요. 내가 왕이라고 떠드는 이런 지식은 사실 무지에서 발생되게 돼요. 이 법칙을 알았으니 내가 신이야 라고 어깨가 올라가게 행동하게 되면 반드시 그에 대한 카르마는 또 형성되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유명 유튜버 중에서도 이런 경우를 꽤 많이 봤어요. 그리고 그들의 끝은 결코 좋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더 모르겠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겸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우주는 거대하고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너무나 작습니다. 하여 인간이 다 이해하지 못할 지식들이 아직도 더 많을 거예요. 하여 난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라는 식의 이러한 생각 회로는 아직 이에 대한 깨달음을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뜻과 같아요. 하여 종교에서도 겸손과 베품을 강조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이 이 두 가지의 감정을 스스로 찾아낼 때까지 이 영상을 계속해서 돌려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어떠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면 정말 여러분이 이 지식을 전해주어도 좋겠다라고 판단될 분들에게만 마찬가지로 이에 대한 지식을 전해주세요. 이때 이 세상에 전체와 여러분이라는 하나의 카르마의 고리가 생겨나게 되면서 여러분이 더 잘될 운명으로 그렇게 나아가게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지식을 더 적극 흡수할 수 있는 분들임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식을 흡수하지도 못하실 분들은 이미 영상에서 이탈되셨을 거예요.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이라면 반드시 이 영상의 주파수에 이끌려 이 지식을 적극 흡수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확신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반드시 더 잘 될 운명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드리밍 레오니즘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